안녕하세요. 오늘은이 아니고 <laughs> 며칠 전부터 제 데스크탑 컴퓨터가 슬슬 맛이 가기 시작하더라고. 블루스크린이 계속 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윈도우가 깨진 것 같아요. 윈도우를 메인보드에서 읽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윈도우를 재설치하려고 지금 저희 마누라 노트북에서 윈도우를 다운받고 있습니다. 지금 USB에 윈도우를 담고 있어요. 지금 여기에 USB 메모리 보이시죠? 이렇게 요거 이게 부팅 이미지를 만드는 거거든요. 부팅이라는 게 컴퓨터를 켜면 윈도우까지 넘어가야 부팅이 된다는 건데, 그러니까 부팅 이미지라면 컴퓨터를 부팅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정식 사이트에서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. 근데 노트북이라다 보니까 노트북이 속도가 좀 엄청 느리네 진짜. 지금 1시간입니다. 1시간째 지금 46%네요. 그렇게 나쁜 사양도 아닌데 보시면 i3네. 6세대 i3입니다. 6세대 i3. 이거 2년 된 노트북인데 좀 느리네요. 일단 요거 다운 다 받고 난 다음에 데스크탑 컴퓨터에 설치 과정 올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끝.